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0일 수요일이고요. 수요일 오후 5시 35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드리고 있는 말씀이 그거죠. 예. 개인들이 매도가 나오면 시장은 꾸준히 상승할 것 같지만, 네, 어느 정도 간 다음엔 도로 내려오더라. 요런 게 이런 날 있었고, 또 이런 날도 있었고, 또 이런 날도 있었죠. 그래서 개인들의 동향을 보고 매도를 한다 그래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수급 동향을 조금 살핀 다음에 아침에는 올라가서 가더라도 저항선이 있으면 다 걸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또 돌파는 하더라도 돌아오는 경우가 그동안 많았으니까 앞으로도 그런 거에 좀 주의해서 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상승할 확률이 좀 더 높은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시장은 이제 이렇게 됐죠. 다우하고 나스닥이 올랐습니다. 다우가 한 250포인트, 나스닥이 한 100포인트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죠. 그럼 어디서 시작을 하겠느냐? 어디쯤에서 시작을 이 안에서 시작을 하느냐, 이 밖에서 시작을 하느냐. 예. 근데 아침에 이런 거, 지금은 장종료가 뜨지만 장 개시 전에 이런 숫자들이 좀 뜨죠. 조금 높은 곳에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8시 45분에 시작하는 선물은 아주 많이 떠서 시작한 건 아닌데 그래도 높은 곳에서 시작을 했죠. 네. 그래서 아침에는 아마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다. 왜냐하면 최근에 보면 다 이렇게 한 1시간 정도는 상승을 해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1시간 정도는 양봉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다. 어디서? 저항선 부근에서. 다 이게 저항선이죠. 저항선, 저항선, 저항선. 이 부근에서 뚫고 한 1시간 정도는 그래도 상승을 해주는 경우, 양봉을 만드는 경우가 많았다. 여기는 두 번째가 음봉이긴 하지만 그 위에서 계속 머무른 거죠. 양봉의 이 시가를 뚫고 내려오진 않았다.
뭐 그 정도 해서 최소한 그래도 1시간 정도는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아침부터 매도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인데요. 이렇게 다시 내려올 것이냐, 아니면 뭐 기회도 좋고 요새 밑에서만 놀았으니까 오늘 또 한번 올려주겠는가, 두 가지를 놓고 오늘은 좀 고민을 한 날이죠. 그러면 오늘은 저와 함께 시간의 흐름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이렇게 시작했고 1시간 동안은 뭐 상방으로 바라봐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괜찮았는데 이대로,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양봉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이게 11시죠. 예, 11시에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음봉을 만들었는데 이제부터는 어디로 갈 것인가? 잘 가면 여기를 오늘 갈 수 있겠죠. 350 우리가 줄쳐놨던데 여기죠. 예, 갈 수도 있겠지만 다시 또 빠지면 다시 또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 예, 그렇게 두 가지 경우를 놓고 생각을 해봤지요. 그러는 와중에 어떤 게 보였냐면, 주식은 뭐 상관없습니다. 개인들이 그냥 꾸준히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는 어떤 변동에 뭔가를 찾기는 조금 힘들었고요. 그럼 선물 쪽은 어떨까? 선물을 한번 살펴보는데 아침에는 개인들이 이렇게 상방으로 움직였습니다. 상방으로 움직이다가 9시 반, 10시 되면서 다시 이제 제로죠. 예. 다시 원점으로 회귀를 하는 것 같더니 10시 반 넘어서부터는 약간 하방 쪽으로 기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도 매도하고 선물도 매도하고 이 두 가지 경우가 동시에 나타나고, 선물은 아침에 이렇게 오르긴 올랐죠. 예, 매수했다가 매도하고, 예, 그렇다면은 아래쪽보다는 위쪽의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 시점에서 이제 해본 거죠.
그런데 뭐 특별히 할 건 없었습니다. 안 올라가면 또 어제처럼 이렇게 힘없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재미없어지니까요. 예. 그런데 우리는 특별히, 우리가 아니고 저는 <laughs> 특별히 매수를 안 해도 되지요. 지난번에 여기서 남겨뒀던 것들이 있죠. 위쪽 방향 보고 남겨뒀던 것들이 있고, 이때 아래쪽으로도 남겨뒀다가 종가 무렵에서 아래쪽 하방 쪽은 일정 부분 회수를 했지요. 예, 그래서 조금 남겨둔 거. 금액적으로는 양쪽이 비슷하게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그동안 내려오면서 예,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쯤 왔을 때 거의 이날의 그 가격만큼 그동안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팔아봐야 의미가 없지요. 예, 여기서 팔아봐야 수익이 예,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그래서 이 녀석은 혹시나 예, 위로 가도록 기대를 하면서 그냥 놔둔 거죠. 아침에 뭐 정리할 수도 있지만 정리 안 하고 그냥 놔둔 겁니다. 이거는 며칠 전에 그렇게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아래쪽으로 보고 남겨뒀던 녀석은 이제 수익이 뭐 줄었으니까 예, 얘는 신경 안 쓰고 얘가 이제 빨리 가야죠. 가면 예, 수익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뭔가를 좀 따로 뭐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지켜보는 겁니다. 일단 얘는 이제 원금 가까이, 원금보단 조금, 뭐 원금이라고 칩시다. 예, 원금 비슷하게 돌아왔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면 이제 수익이 바로 창출이 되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또 심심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뭘 좀 할까 하다가 마침 위클리 옵션이 이제 내일 만기죠. 목요일날 만기인데 오늘 만기 날은 좀 하기가 좀 애매하죠. 예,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기 전날이고 하니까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단타를 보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여기를 보고 조금만, 많이 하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심할 때만 조금 한다. 그래서 이쪽을 조금 넣어 놓고 한번 기다려 보자. 왜냐하면 위클리 옵션 같은 건 변동성이 크죠. 크기 때문에 하루에 잘하면, 잘만 올라가면 그래도 한 3배에서 한 5배 정도는 수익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하고, 뭐 아주 잘 가면 10배, 20배도 나오는 때도 있었죠. 예. 뭐 이런 때도 있었습니다. 저 앞에서. 최근에는 그런 건 없다. 그래서 일단 한번 던져 놔 본 겁니다. 던져 놔 봤고, 내려가면 그거는 하방으로 가게 되면 그건 고스란히 잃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그 판단하는 그 위치에서 이럴 경우도 있고 저럴 경우도 있다는 걸 대비해서 나한테 출혈이 적은 <laughs> 그런 방법을 모색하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위클리 옵션 같은 경우도 헤지를 같이 하면 되겠죠. 나는 이쪽이 한 2 정도 보고 이쪽 아래쪽 한 1 정도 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 2대1로 헤지를 하면 3배가 올라가면 얘는 6이 될 거고, 그럼 얘가 빵이 되더라도 예, 수익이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잘 가는 날 해야지, 이런 날 했다가는 양쪽 다 죽음이죠. 이런 날도 마찬가지고, 이런 날은 약간의 수익은 있겠군요. 예. 그래서 오늘 그런 타이밍이 올까 했는데 올 수 있었다고 본 거는 뭐냐면 이 거래 금액입니다. 금액 자체, 이건 선물이고 주식의 금액 자체가 예, 2,500억, 5천억을 벌써 10시 넘어서 뚫고 10시 반, 10시 반, 10시 반 넘어 10시 한 40분 정도에 예, 개인들의 매도 규모가 평상시보단 큰 거죠. 그럼 약간의 기대는 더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쯤에서 그냥 위클리 옵션 조금 던져놓고서 오늘 하루 기대하려 봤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결국 이렇게 끝났고, 우리 저항선이라고 그어놓은 이 부분, 여기는 특별한 저항선이라기보다는 10단위 저항선이죠. 10단위가 주는 50, 340, 350 뭐 이런 데가 주는 그런 저항선이죠. 예, 여기 340에서 예, 이틀 동안 밀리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350단위에서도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 도착하기 전부터 이제 점점 분할 매수를 조금씩 해서 다 뺐지요. 예. 다 빼고 여기서는 조금 쉬었습니다. 예. 올라갈 수도 있고 흐름을 잘 타서 올라간다면 우리가 얼마 전에 목표로 했던 355도 얼마 안 남았죠. 예. 만일 내일 미국 시장이 한 번 더 튀어준다면 예, 빠르게 달려갈 수도 있는 그런 영역까지 온 것 같다. 하지만 예, 10단위 저항이 예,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고 조금씩만 아래 위로 조금씩만 남기고 조금씩만 들어간 거죠. 조금씩만 넣어 놓고 네, 나머진 싹 정리. 뭐 풋은 여기서 풋 남겨뒀던 것들은 뭐 가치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것들 그냥 남겨놓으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늘 하루 이렇게 끝냈습니다. 네. 더 있나요? 아, 마지막에 봉 두 개가 더 남았었군요. 예. 요 근처에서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딱 350에서 시장은 마감을 했는데, 뭐 아직까지도 뭐 하방 쪽은 뭐 내려가겠다는 모양은 그런 모습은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아직은. 물론 10단위 저항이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겠죠. 또 여기에서처럼. 그러나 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 뭔가 예, 힘을 좀 분출을 했죠. 하면서 장중에 이렇게 올라가 줬기 때문에 조금만 자극이 있다면 예, 빨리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예, 안전이 우선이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선은 왜 그어놨냐 하면요. 요 선은 왜 그어놨냐면 일단 중간 355와 350의 중간 정도 되기 때문에 한번 닫고 쉴 수도 있겠다. 예, 닫고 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에서 물량을 좀 더 넣는 포인트라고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들어가 조금 집어넣어 마지막에 조금 집어넣어 놓은 것들이 내일 아침에 뭐 갭상승을 한다거나 하게 되면 예, 1차적으로 빼야 되는, 완전히 빼는 건 아니고요. 예, 분할 매수를 1차적으로, 분할 매도를 1차적으로 하는 거죠. 1차 이익 실현. 내일 여길 못 갈 수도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여기 오면 좀 빼고 좀 기다려 봤다가 그냥 가면 나머지만 가지고 그냥 가는 거고, 내려오게 되면 이런 데서 한 번 더 넣을 수도 있겠죠. 반대로 이제 오늘 어느 정도 왔기 때문에 내일 뭐 여기에서처럼 뭐 내일이나 모레 좀 쉴 것 같다. 예. 그러면 또 오늘 하방으로 조금 넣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 녀석들이 뭐 어느 정도 수익을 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양쪽으로 준비는 해놨으니까 어디로 가든 큰 걱정은 없는 거죠. 이렇게 걱정거리가 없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놓는 거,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든 내일 하늘이 무너져도 얘네가 무너져도 걱정이 없도록 해서, 예, 끝을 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여기서 남겨놨던 콜은, 네, 여기 오는 동안에, 예, 더블은 됐죠. 예. 그래서 수익도 뭐 일단은 정리를 하고 가야겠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에서 서서히 올라갈 때 분할 매도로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어갔던, 네, 위클리 옵션도, 예, 뭐 여기까지 올 때까지 못 기다렸습니다. 솔직히. 예, 못 기다렸고 중간에서 어느 정도 왔을 때 그냥 뺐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더 올라가길래 좀 아까웠지만, 네, 좀 더 지켜보고 350 부근이라 좀 지켜보기로 하고 마지막에만 조금씩 아래 위로 넣어놨다. 그냥 가면 그냥 가도 좋고 내려왔다 가도 좋고 뭐 이런 정도로 만들어 놨다. 요렇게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왜 요즘엔 5분 시황이라는 말을 잘 안 쓰냐면 뭐 시황이랄 게 없지요. 이 수급에 따라서 그날 개인들이 어느 쪽으로 몰려가느냐에 따라서 그 반대로 방향을 틀기 때문에 이 수급 동향만 보고 그냥 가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뭐 굳이 뭐 5분 시황이랄까 뭐 이런 표현을 쓸 필요는 없겠죠. 예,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다음 목표는 이제 여기가 될 거고, 가다가 뭐 1차로 중간쯤에서 한번 이익 실현하는, 네, 요런 구간은 한 여기쯤 될 것 같다. 아래쪽은 이제 내려가게 되면 이 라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중간쯤에 여기도 될 수 있겠죠. 오늘 뚫고 올라간 자리, 예, 요 정도까지 밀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까지. 예. 요새 보면 한번 돌파하면, 예, 여기는 좀 돌아왔었지만 여기는 뭐 오늘은 돌아오지 않고 바로 갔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시장을 한번 시간의 흐름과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예. 그래서 내일도 아마 이런 장세가 펼쳐질 텐데, 내일은 이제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죠. 예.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예, 가능하면은 위클리 옵션 같은 이런 아주 단기적으로만 봐야 되는 것들은 진짜 심심할 때만 <laughs> 한번 해보시고요. 평상시에는 예, 가려면 일단 많이 갑니다. 예, 가긴 갑니다. 저는 좀 중간에 빨리 팔아버린 면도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걔들은 수익을 줄 때 빨리 챙기는 쪽으로, 예, 대응을 하기 때문에 뭐 그냥 재미삼아, 예, 하기는 했었다. 근데 그게 주력은 아니다. 큰 돈 넣기는 힘들다. 예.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요 며칠 이어오던 그런 말씀, 이 수급 동향에 따라서 시장이 흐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만 가지고는, 예, 코스피 주식만 가지고는 그 흐름이 통하지 않는 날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런 중간에 선물의 흐름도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한 시간 정도는 그래도 개인들과 반대쪽으로 바로 가주더라. 1시간 정도는. 그러니까 그 다음 거를 생각하려면 조금 더 지나서 1시간 반, 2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그 다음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이런 변동을 한번 더 보충적으로 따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
수요일이죠. 예, 벌써 이번 한 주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예, 조금 더 화이팅 하시고요. 예, 주말 다가오는 주말을 잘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